재개발, 요즘은 단순히 오래된 건물 철거하고 새 아파트 짓는 시대가 아닙니다. 최근 흐름은 지역의 특성을 살리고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맞춤형 개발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다양한 형태의 도시정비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역세권 시프트는 지하철역 인근을 고밀도로 개발해 주거와 상업을 복합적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신속통합계획은 서울시가 직접 계획을 주도해 사업 속도를 높이고 공공성을 확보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모아타운은 소규모 노후주택 밀집지를 블록 단위로 묶어 정비하는 방식으로 대규모 재개발이 어려운 지역에 적합합니다. 입지 요인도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강 조망권은 단지 가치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로 부각됩니다. 주거 선호도가 높은 우수 입지는 사업성이 높고 일반 분양 경쟁에서도 유리합니다. 새로운 방식의 재개발도 활발합니다. 공공재개발은 LH, SH 등 공공기관이 직접 참여해 속도와 공공성을 모두 잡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신탁 방식 재개발은 전문 신탁사가 사업을 대행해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조합원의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또한 재개발과 도시재생 사업이 결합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건물을 새로 짓는 것을 넘어 지역의 역사와 문화, 환경을 살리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참여가 확대되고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최근 미아 9-2구역, 가락 1차 현대 아파트 등 주요 사례들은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여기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등 제도 변화도 사업 판도를 바꾸고 있어 관련 법과 규제에 대한 관심이 더욱 필요합니다. 결국 앞으로의 재개발은 속도 경쟁이 아니라 품질 경쟁입니다. 지역 맞춤형 개발과 주민 중심의 계획이 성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동네는 어떤 변화를 준비하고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